징비록 2021년 6월 5일. 서로 물고 뜯고 핥히는 동물 농장으로 만든 주사파 정권. 하나, 행복의 중심인 가정과 국가와 종교를 파괴하려고 시도하는 주사파 정권. 오늘은 환경보존 의식을 함양하기 위해 제정한 환경의 날이다. 환경은 생명체에게 영향을 주는 조건과 자연 상태다. 환경은 생명과 보존과 상생의 조합이다. 생명은 자연 환경의 중심 요체다. 생명이 없는 환경은 그냥 사막이고 물질의 세계다. 인간들은 자연의 일부이면서도 생존 공간인 환경을 파괴하고 전체주의자들은 행복의 중심인 가정과 국가와 종교를 파괴하려고 한다. 주사파 정권이 그러하다. 비리와 변조와 공작의 달인이 책을 들고 나와서 세상을 또 우울하게 만든다. 그들에게는 상대 입장에서 자기를 보는 의식과 양심은 없는 것인가? 둘, 주사파 정권 비리를 감싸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주사파 정권. 주사파 정권은 자기 진영 논리에 빠져서 나라를 무참하게 파괴하고 부셔버리고 있다. 자기 진영이 아니면 상생과 협력과 소통을 하지 않는다. 상대 진영은 오로지 통제하고 억압한다. 엉터리 여론조사로 다수의 관념을 세뇌시키고 세금 퍼주기로 표를 사려는 양아치 짓도 부족하여 기본도 못 갖춘 주사파 아이들이 끼리끼리 회전문 인사와 자기 식구 비리 감싸기는 공분의 대상이 되고 있다. 피의자 신분으로 구성된 법무부 피고인 신분을 승진시키는 검찰 수뇌부 인사 등 정권 비리를 감싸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다.
셋, 편을 갈라 서로 뚫고 싸우는 동물 농장으로 만든 주사파 정권. 불법 탄핵을 저지르고도 잘못을 시인하지 않는다. 그들은 잘못을 시인하면 죽음으로 생각한다. 야당, 탄도리, 탄핵파들과 한편이 되어 불법과 모순의 진지를 고수한다. 탄핵이 정당했다고 하는 자를 아바타로 내세워 정치적 죽음을 연장하려고 한다. 사회 전체주의 무리들은 인위적 통제로 자연과 자율 문명을 파괴한다. 주사파 정권은 산소 배출 효율성이 없다는 궤변으로 50년 자란 산에 있는 울창한 숲을 파괴하고 나무를 베어낸다. 자연 환경에 상생이 없이 살 수 있는 생명이 없는데 전체주의 세력은 편을 갈라 서로 물고 뜯고 싸우는 동물 농장을 만든다. 넷, 불의의 죽음마저 정치에 이용하는 주사파 정권. 주사파 정권은 대립과 미움과 갈등을 조장하고 불의의 죽음마저 정치에 이용한다. 정권 실세와 지방자치단체장의 성추행에는 침묵하더니 공군 이 중사의 안타까운 죽음에 개입하여 군대를 범죄 집단으로 만든다. 손 공공군의 의문의 죽음을 규명하라는 50만 명의 국민청원에 대해서 문재인은 왜 침묵하는가? 사악한 자들이 군대마저 무간 지옥으로 만든다. 다수가 살려면 사악한 정권을 표로 징벌해야 한다. 선거 시스템마저 공정하지 않다는 것이 중론이고 국민들은 그렇게 현재 생각하고 있다.